안녕하세요. YOLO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YOLO는 You Only Look Once의 약자로 실시간 객체 탐지 시스템을 말합니다. 지금부터 YOLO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YOLO가 등장하게 된 배경을 알기 위해서 기존 object detection 방법의 한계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존 object detection에서 대표적으로 sliding window 방식과 그리고 region proposal 방식이 있었습니다. Sliding window 방식에서는 이미지 전체를 일정 간격으로 이동시키며 분류기를 적용하였고, 이 연산이 시간이 많이 소요되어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리고 region proposal 방식에서는 먼저 이미지에 대한 잠재적인 bounding box를 생성하고 이 박스들에 대해서 분류기를 적용하고 bounding box를 조정하고 중복된 detection을 제거해서 다른 객체들의 관계를 고려해 박스를 다시 점수화하는 엔엠에스로 복잡한 과정을 거치는 음, 그런 한계가 있었습니다. YOLO는 object detection을 regression 문제로 재구성해서 단일 신경망으로 해결하는데요. 이미지의 픽셀에서 직접 bounding box와 클래스 확률을 예측하는 방식입니다. 단일 신경망 접근으로 전체 이미지를 한 번에 처리하여 여러 bounding box와 클래스 확률을 동시에 예측합니다. 이 통합된 모델이 훈련과 테스트 단계에서 이미지를 전체적으로 봄으로써 객체의 크기와 위치뿐만 아니라 객체 간의 관계 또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YOLO의 기본 모델이 초당 사십오 초로 알씨엔엔보다 십 배 정도로 속도 향상이 됩니다. 이제 YOLO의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미지를 입력받는데요. YOLO의 첫 단계는 입력 이미지를 처리하는 것입니다. 입력 이미지는 객체를 포함하며 YOLO는 이를 고정된 크기로 조정해서 처리합니다. 그 다음은 씨엔엔 특징 추출입니다. YOLO는 입력 이미지를 씨엔엔에 입력해서 전체 이미지 map을 추출합니다. 씨엔엔은 입력 이미지에서 중요한 특징을 추출하여 이를 바탕으로 객체를 탐지합니다. 이제 출력 그리드 단계입니다. 씨엔엔의 최종 출력을 S by S의 그리드 셀로 나뉘어서 각 셀이 이미지의 작은 구역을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그 다음은 bounding box 예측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각 grid cell이 B개의 bounding box를 예측합니다. Bounding box는 객체의 위치와 크기를 나타내며 각 셀에서 여러 개의 bounding box를 예측하여 정확도를 높입니다. 각 bounding box는 좌표 X, Y, W, H와 confidence score로 구성됩니다. 그 다음은 클래스 확률 예측입니다. 각 grid cell은 C개의 클래스 확률을 예측합니다. 해당 grid cell이 특정 클래스에 속할 확률을 의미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각 셀에서 어떤 객체가 포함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판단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최종 예측 단계인데요. Bounding box와 클래스 확률을 결합하여 최종 객체 탐지 결과를 생성합니다. Softmax 함수를 사용해서 각 bounding box에 대해 클래스 레이블을 예측합니다. 어, 이 결과로는 S by S 그리고 곱하기 B 곱하기 O 플러스 C의 텐서로 나타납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 출력값에 대해서 뭐 설명을 해보자면 이 S by S는 모든 grid에 대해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B 곱하기 O 플러스 C는 셀 하나에 담고 있는 정보인데요. 최종 좌표를 나타내는 midpoint인 X와 Y, 그리고 W와 H, 그리고 confidence score 이렇게 다섯 개를 bounding box마다 계산해 줍니다. 클래스를 나타내는 C는 어, 여기 사이에 일이 일 곱하기 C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셀 하나에 담고 있는 정보라는 것을 유의하면 됩니다. 음, 이렇게 중심 좌표는 grid cell 내의 상대적인 위치이며 너비와 높이는 전체 이미지에 대한 상대적인 크기입니다. Confidence score는 bounding box가 객체를 포함할 확률과 객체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점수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입력으로 S by S grid를 어, 받고 그 다음에 이 bounding box와 confidence에 대한 연산과 그리고 클래스 확률을 병렬적으로 수행해서 어, 실시간으로 볼 수 있게 이렇게 출력하는 구조입니다. 음, 종종 여러 셀이 동일한 객체를 감지하는 그런 문제도 생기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아래 그림을 보면 이 두 셀 모두 자기가 객체의 midpoint라고 확신합니다. 이렇게 되면 둘 다 bounding box를 출력하는데 두 bounding box 모두 그리드 왼쪽 아래 위치에서 충돌을 하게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이때 엔엠에스는 모델이 예측한 bounding box 중 중복된 박스를 제거해서 최종 탐지 결과를 도출하는 데 사용됩니다. 어, 그 과정은 먼저 모델이 이미지에서 다수의 bounding box를 예측하면 각 박스에는 객체가 있을 확률인 confidence score가 할당이 되는데요. 그리고 예측된 박스들을 해당 확률에 따라 내림차순으로 정렬합니다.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진 박스를 선택하고 이 박스와 겹치는 음, 다른 박스들을 제거합니다. 이때 이 겹치는 것을 어떻게 찾냐면 이 intersection over union인 이 IOU 수치를 이용해서 어, 찾, 찾아냅니다. 어, 이 과정을 반복해서 중복되는 박스를 제거하고 최종적인 탐지 결과를 도출합니다. 이렇게 모델이 예측한 다수의 bounding box에서 중복된 박스를 제거하여 최종적으로 하나의 박스만을 남깁니다. 그리고 같은 셀 내에 두 객체의 midpoint가 위치하는 문제도 생기는데요. 어, 여기서는 어떤 객체가 어떤 출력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다양한 크기와 비율을 갖는 일반적인 bounding box라는 anchor box 개념을 도입하게 됩니다. 어, 각 anchor box에 대해서 모델은 bounding box의 좌표 X, Y, W, H와 객체가 있을 확률인 confidence score를 예측합니다. 그리고 각 anchor box에 대해 조건부 클래스 확률도 예측이 됩니다. 최종적으로 각 anchor box의 예측값을 바탕으로 객체의 존재 여부와 그 클래스가 결정됩니다. 즉, 각, 클래, 각 객체는 가장 유사한 anchor box에 할당되는 건데 여기서 유사성은 어, 이 IOU 기준으로 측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셀에 두 객체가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작은 객체인 선물 상자는 작은 anchor box인 앵커 일에 그리고 큰 객체인 남자는 음, 큰 anchor box인 앵커 이에 할당이 됩니다. 같은 셀에 두 객체가 있어도 각 객체가 다른 anchor box에 할당되어 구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anchor box의 도입으로 YOLO의 후속 버전에 유연하고 정확한 객체 탐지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YOLO는 object detection에서 단일 신경망으로 이미지를 한 번에 처리하고 입력 이미지에서 직접 bounding box와 클래스 확률을 예측하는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제시해서 실시간으로 높은 정확도를 달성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단일 신경망 end-to-end 학습으로 복잡한 과정 없이 빠르고 효율적으로 객체를 탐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자율주행, 보안, robotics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광범위하게 활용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YOLO의 개선과 발전을 통해 더 많은 실제 응용 프로그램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